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김반장입니다. 오늘 알아보실 코인 XRP고요. 오늘 날짜 9월 19일 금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22시 14분이고요. 워싱턴 기준 오전 9시 14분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 지금 4,236원, 전일 대비 0.8% 하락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는 4,295원, 저가는 4,213원, 거래량과 거래대금 양호합니다. 업비트 기준 거래대금 1위 달리고 있고요. 2위 비트코인, 3위 도지코인, 이더리움 순으로 지금 잘 가고 있고요. 시장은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렇다고 또 엄청나게 또 하락하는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분위기는 바로 반전될 가능성 크고요. 지금 도지코인과 XRP는 ETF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격이 하락한다. 요거 굉장히 많이 문의 주시고 계시는데요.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과 지금 이더리움 ETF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단번에 수직 상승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관들과 세력들이 먹을 정도의 시간을 주고 나서 이제 그 다음부터 쭉 치고 올라갔으니까요. 요거 잘 기억해 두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아마 10월 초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지금 10월 전에 대비해 보시면서 지금 미리 매수를 해 두셔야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에 굉장히 많은 호재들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기다려 보시면서 미리미리 대비해 보시고, 지금 아 이때 김반장이 추천할 때 살걸, 이때 매수가 잡아줬을 때 살걸, 이렇게 껄껄껄 하지 마시고요. 지금 도전하시는 분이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큰 돈 버시려면은 제가 추천해드리는 매수가 잡고 진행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제작하는 김반장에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굉장히 큰 비타민 같은 존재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요거 스토리와 크로노스는 제가 계속 계속 추천드리는 지금 코인입니다. 스토리는 라이센스 기반 코인이기 때문에 더 상승 가능성 있고요. 지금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지금 트럼프 미디어에서 굉장히 밀어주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좀 더 슈팅 나올 가능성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스토리는 저는 이제 100% 올라가게 되면 매도할 예정이고요. 크로노스는 좀 더 지켜볼 예정이니까요. 같이 진행해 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퍼치 펭귄도 157%, 지금 헤데라 도지코인도 잘 가고 있고요. 세이, 그리고 XRP는 532%, 지금 에이다도 110%, 지금 스텔라루멘도 240%, 지금 아발란체도 지금 14%, 제가 이거는 오늘 급등 코인으로 추천드렸으니까요. 요거 단타로 우리 수익 내면서 용돈 많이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좌를 오픈하는 이유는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저는 이게 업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상시로 차트를 보고 있고 정보도 굉장히 빠르게 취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 공유해드리기 위해 제가 이렇게 진행하는 거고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번 돈 손해보면 안 되니까 열심히 제가 대응 전략과 대책, 거기다가 플랜까지 다 짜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방 통해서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공유방 들어오셔서 다 활용하시면서 큰 돈 많이 벌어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쉬워요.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있을 텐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김반장이 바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 투자해서 여러분들 큰 돈 벌어갈 수 있다면 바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큰 돈 많이 벌어가시고요. 제 공유방 들어오시면은 손해는 없다라는 생각 가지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전체적인 코인 정보와 다양한 정보, 다양한 혜택 전달 드리면서 여러분들 부자로 가는 지름길 제가 깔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부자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XRP 실시간 시가총액 3위 잘 지켜주고 있고요. 3.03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average crypto RSI는 47.85로 지금 중립 구간보다 살짝 왼쪽으로 갔고요. 이제 조금만 더 있다 보면은 감매수 구간으로 넘어갈 거다. 요거는 전체적인 코인 분위기를 표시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공포와 탐욕 수준은 52포인트입니다. 중립 수준에 가깝고요. 지금 알트코인 시즌 지수는 73으로 알트코인 시즌에 더 가깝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57.1로 지금 큰 지배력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면서 시즌이 더 빨리 개막될 가능성도 보이고 있고요. 이 친구가 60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면 완전한 진짜 제대로 된 시즌 발발될 수 있으니까요. 요것도 지속적으로 체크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비트코인 11만 6,130달러, 이더리움 4,525달러, 솔라나 241달러, XRP 3.03달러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9월 수익률은 9.47%로 나쁘지 않은 구간 달리고 있고요. 지금 해외 차트 잠깐 보시면요. 지금 볼린저 밴드 3.18달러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 3.02달러고요. 지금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매도세 살짝 들어오고 있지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RSI도 지금 52.86으로 지금 중립 구간에서 좀 더 높은 구간, 감매수 구간을 향해 잘 가고 있으니까요. 요거 잘 지켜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실시간 매수 지도 잠깐 보시면요. 지금 미국과 한국, 유럽, 영국, 일본 순으로 지금 1그룹 지정되어 있고요. 2그룹으로는 지금 캐나다, 멕시코, 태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에서 2그룹으로서 지금 방어 잘 해주면서 잘 끌어올리고 있다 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글로벌 차트에서는 아발란체가 지금 1위 달리고 있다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한국 지도 잠깐 보시면요. XRP, 이더리움, 비트코인, 카르다노, 솔라나, 스텔라루멘, 아발란체 순으로 지금 굉장히 많은 코인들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뭐 비트코인이 조금 많이 올라오고 있는 이유는 밈코인들, 뭐 봉크, 도지, 그리고 페페, 시바이누들이 지금 밈코인들이 끌어올려 주면서 지금 비트코인도 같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돈 벌려고 하시는 거지 코인 돈 잃으려고 하시는 거 아니잖아요. 남들이 다 보는 뉴스, 단물 빠진 뉴스로 활용하지 마시고요. 김반장이 제공해드리는 실시간 팩트체크된 정보와 세력들의 정보 활용하시면서 큰 돈 많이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김반장과 함께 진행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 매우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요. 링크 있습니다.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텐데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김반장이 확인 후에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들어오실수록 여러분들 수익은 더 올라갈 거고요. 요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빨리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지금 큰돈 벌어가실 수 있으니까요. 그러기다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큰돈 벌어가시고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코인 전체적인 정보부터 다양한 혜택, 다양한 정보 받아보시면서 부자로 가실 수 있는 지름길 제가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부자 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SBI 이 신제품으로 XRP를 일본 은행 시스템에 연결하였다. 지금 SBI 신세이은행과 SBI 증권은 은행과 증권계좌 간 자금 이체를 자동화하도록 설계된 새로운 결제 전용 예금 서비스인 SBI 하이퍼 예금 출시를 발표했으며, 지금 크립토 에리는 지금 2025년 9월 24일부터 시작될 예정인 개발에 대해 트위터에 지금 게시됐다. 지금 이 서비스를 통해 고객은 SBI 신세이은행과 SBI 증권 간 원활한 자금 이동을 위해 SBI 신세이은행의 기존 일반 예금보다 높은 금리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이는 기존 은행 시스템과 디지털 금융 솔루션의 더 긴밀한 통합을 향한 점진적인 변화를 의미하고 있다. 지금 새로운 입금 서비스의 XRP 기반 리워드 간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강조하며 공식 발표에 따르면 SBI 신세이은행은 SBI 하이퍼 입금 계좌를 개설하는 고객에게 XRP 교환 쿠폰을 제공하는 등 다양한 조치를 시행할 계획이며, SBI는 기존 금융 상품을 암호화폐 인센티브와 연계함으로써 XRP에 대한 오랜 지원에 새로운 차원을 더하고 광범위한 신규 사용자를 시장에 소개하여 잠재적으로 XRP 채택률과 가격을 높일 수 있다. 지금 이렇게 SBI는 지금 뭐 리플의 지금 뭐 주주로서 뭐 파트너십을 맺은 회사로서 굉장히 뭐 많은 뭐 프로모션을 같이 진행해주면서 가격 끌어올려주는 지금 액션 많이 취하고 있으니까요.
요 SBI는 지금 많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동남아 국가에 지금 XRP 레저에서 XRP를 활용해서 그 나라 지금 스위프트를 대체해주고 있는 거죠. 지금 국경 간 송금을 스위프트를 대체해서 SBI는 동남아 국가에는 XRP를 사용해서 지금 이제 국경 간 송금도 진행해주고 있다라는 점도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그레이스케일 NYSE 아리카에서 BTC, 이더리움, XRP, 솔라나를 추적하는 ETF를 출시한다. 지금 여기서 하나가 더 빠졌습니다. 에이다까지 지금 5개가 이렇게 출시되는 거고요. 지금 이 사진에 보시다시피 요 5개가 같이 출시될 예정이다. 멀티로 출시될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는 금요일에 자사 코인데스크 크립토 5 ETF가 지금 거래에 대한 공식적으로 시작했다고 발표했으며, 이는 미국 최초 멀티자산 암호화폐 ETF이며 GDLC라는 ticker로 거래되는 ETF는 수요일 SEC로부터 NYSE 아리카의 다중자산 암호화폐 ETP로 상장하는 승인을 받았다. 지금 그레이스케일 최고 경영자 피터 윈치메크는 이번 출시는 암호화폐 ETF 시장 전체에 있어서 역사적인 이정표라고 얘기를 하며, 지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솔라나, 카르다노는 트럼프가 비축하겠다라고 발표했었던 코인 5개와 동일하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원래 지금 에이다는 없었습니다. 에이다가 없었고 원래 아발란체가 있었는데 지금 아발란체가 빠지고 에이다가 들어갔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진행되면서 이제 뭐 현물 ETF도 지금 렉스오스프리에서 진행됐잖아요. 뭐 이게 뭐 편법으로 진행된 뭐 ETF긴 하지만 뭐 이제 다른 ETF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친구가 지금 많이 끌어줄 거고, 지금 첫날 지금 3,770만 달러가 유입이 됐다고 하니까요. 굉장히 이것도 데뷔전 치고는 굉장히 좋은 가격이다, 기록적인 가격이다 라고 할 정도로 많이 들어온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다가오는 10월부터는 이제 빵빵빵빵 터질 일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대비해 보셔야 지금 더 좋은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현물 XRP ETF 지금 출시됐다. 지금 하지만 흥행에도 가격은 3% 하락했다. 지금 XRP ETF가 상장 첫날 3,770만 달러 거래량을 기록하며 선물 ETF 대비 5배 높은 수요를 끌어냈다. 그러나 가격은 3달러 저항선에 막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ETF가 처음 출시되면은 바로 수직 상승은 못해요. 이제 기관들과 세력들이 어느 정도 먹어줄 때까지 가격을 억누르고 있다가 이제 이들이 배부르게 먹으면 그때부터 이제 가격을 빵빵 터트려 줄 거고, 이게 10월부터 가능할 거라는 정보 받고 있고요. 지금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정보를 해외에서 다 받아오고 있는데요. 지금 이 정보 정확한 정보니까요. 10월을 지금 대비해서 여러분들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왜 10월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10월에 지금 뭐 10월 18일 지금 그레이스케일 스타트로 해서 뭐 코인쉐어즈, 21쉐어즈, 카나리 캐피털 다양한 회사들의 지금 SEC 지금 연기를 해놓은 게 이제 10월 18일부터 25일까지 이제 발표를 해줘야 돼요. 연기를 할지 말아야 될지 요거에 대한 이제 날짜가 픽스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OCC에서 은행 인가 넣어놨잖아요. 요것도 이제 10월 중에 발표가 날 것이다. 그리고 최고 피날레는 10월 30일 금리 결정이 한 번 더 있습니다. 지금 이것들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만 다 이루어진다면 진짜 6, 7달러가 아니라 저는 10달러까지도 넘볼 수 있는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미리 지금 대비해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지금이 제일 싸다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가 잡아드리는 이 매수가 활용하시면서 지금 저와 함께 손잡고 진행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공유방 들어오신다면 지금 공유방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 오피셜 나지 않은 정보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받아보고 계시니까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면서 남들보다 한 발 빠른 투자 진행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반장 공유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링크 있고요. 링크 눌러보시면 지금 보시는 설문지 뜰 거예요. 마음에 드시는 거 태그해 주시고 원하시는 코인과 연락처 남겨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김반장이 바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실수록 수익 더 많이 가져가실 수 있고요. 이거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10초 투자해서 여러분들 큰 돈 벌 수 있다면 무조건 하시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요. 100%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빨리 들어오셔서 큰 돈 많이 벌어가시고요. 공유방 들어오시면 제가 다양한 정보, 코인 전체적인 정보 전달 드리면서 여러분들 부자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김반장이었습니다.